안녕하세요. 철모입니다. 필리핀 리니지와 유흥, 중국 유흥, 구와버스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 군데로 찢어놓고 이제 애들을 성과급을 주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다바오에도 있고 뭐 클락에도 있고 마닐라 외곽에도 있고 이렇게 6군데를 해놨다 그랬는데, 그렇게 각 업장마다 목표 성과를 달성하면 포상을 줬다 그러더라고요. 적게는 이제 음식 배달해갖고 특식도 주고 보너스도 주고, 그 다음에 애가 그 남자애들 막 똘똘하고 열심히 하니까 JTB도 막 데리고 가고 그랬대요. 한국 사장이 파트너도 안 쳐주고, 말라떼 JTB에는 회식 코스로 몇 년 동안 갔었대요. 1박 2일 동안 워터파크도 가고 팔라완, 민다나오, 세부 뭐 이런 데 여행도 가고 매니저 데리고, 왜 너요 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이 분명한 거, 벌은 야 아웃 잘러. 그렇게 이제 쭉 다니면서 필리핀의 이제 총기 문제에 대해서도 얘기. 싸구려 총 말고 나름대로 이제 고급 권총 탄약 포함해갖고 총기 허가 라이센스까지 하면 한 3만 페소 정도면 구할 수 있대요. 한 75만 원 정도. 싸잖아요. 근데 라이센스를 외국인한테는 안 준대요. 근데 얘는 법인 대표라 소속 법인으로 해서 변호사 공식 경호원 이렇게 해갖고 라이센스를 받는 게 제일 싸다고 했더라고요. 싸구려 총 같은 경우는 격발이 안 돼. 이런 거는 한국 돈 몇만 원에도 구한대요. 라이센스 없고 묻지마 버전으로 총기 번호가 없는 거지. 사제총 같아, 사제총. 쐈는데 안 나가. 총이 뒤로 나갈 수도 있지. 라이센스를 허가를 해서 차에 두거나 집에 두거나 사무실에 두거나 뭐 소지하는 거는 또 퍼밋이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직원이 300명이었는데 그 중에 10% 한 30명 정도가 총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30명 정도, 10% 정도는 가족 중에 누군가는 총기를 휴대를 하고 있대요. 몰래. 그래서 이제 지방에서 애들 불러 올려갖고 야 킬러도 막 이렇게 많이 되고 뭐 그런데요. 그러면서 그 직원 중에 300명 중에 10%는 또 약쟁이들도 많이 있답니다. 약쟁이. 그리고 그 300명 중에 한 번이라도 약을 해본 애들은 절반 정도. 싸구려 아이스 드럭인데 거의 뭐 똥풀이라고 보면 돼. 똥풀. <laughs> 두테르테가 마약하면 죽인다고 막 쏴 죽이고 그래도 할애들은 싹 다 한답니다. 그 직원 300명 중에 이제 남자가 한 60%, 여자가 40% 정도 되는데, 얘가 구아뽀가 다른 경조사는 안 챙겨도 잘 안 챙겨도 애들이 이제 결혼이나 직원들 생일하고 크리스마스 애들은 얘네들은 난리가 나는 거야. 거기에 장례식 금액을 봉투에 해갖고 꼭 줬대요. 근데 나 생일이래. 필리핀 애들은 생일이 1년에 한 12번 정도 되잖아요. 그럼 아 그래 아이디 갖고 와봐. 그래서 아이디하고 그날 생일하고 맞으면 주고.
결혼식 때는 이제 매니저가 방문을 하고 장례식 때도 매니저가 방문을 해야 돼. 왜? 그냥 우리나라처럼 청첩장만 주고서 돈만 받아먹고 이런 것도 많대요. 필리핀이 인구도 많지만 태어나는 것도 많이 태어나지만 죽기도 많이 죽는데 진짜로 별거 아닌 걸로 그냥 단순한 질병인데 약값이 없어서. 제가 20년 전에 필리핀에 다닐 때 그때만 해도 형님이 얘기를 하시죠. 야, 철봉아, 여기서 사람 죽으면은 한 돈 1,000만 원이면 끝나. 징역도 안 가. 그러더라고요. 교통사고 과실로 했을 때. 그 정도로 이제 인명이 경시가 되고 그런 나라가 필리핀인 것 같기도 하고, 옆에서 누구 픽픽 죽어나가고 총 맞고 죽고 어느 날 같이 길바닥에 누워있다가 눈 안 떠서 보면 죽어있기도 하고 이런 짓이 많대요. 그런데 제일 많이 죽는 이유가 gunshot이랍니다. Gunshot. 총에 맞아서 죽은 것. 젊은 나이에 이제 여자 문제로 애들이 많이 죽기도 하고, 이 여자 뺐다가 죽기도 하고, 복수심에 총질도 하고, 또 이제 반대로 마약 파는데 마약 반대파 애들이랑 경쟁 붙어서 죽고, 불쌍한 기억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냥 성실히 잘 사는 가족인데 선거 때가 온 거야. 이쪽 지역의 후보하고 친해. 반대파에서 그냥 총 쏴서 그 일가족이 몰살될 경우도 있대요. 구와뽀 시대는 예전이잖아요. 2010년서부터 그때고, 제가 오늘 썰을 풀기 위해서 구글링을 했지요. 2021년 하고 2022년 이 지금의 필리핀의 유흥을 누가 분석을 해놓은 게 있어요. 왜? 좀 이따 유흥이 나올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태국이나 베트남 유흥업 쪽으로 삐끼 같아요. 구글에서 제일 금지하는 게 에스코트거든요. 에스코트 걸. 이런 거 되게 금지시키거든요. 이거를 조장하는 게 아니라 삐끼를 하려고 블로거니 뭐니 구글했다 이렇게 다 작성을 해서 올려놓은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필리핀 밤문화가 다른 동남아, 태국이나 베트남보다 재미없고 인기가 없어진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요약을 한 겁니다. 첫 번째로 스트립 바하고 체크포인트, 마사지겠지요. JTB, KTV, pool villa 등 여러 가지 유흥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동남아 해외 여행에서 2021년 지금 현재 다른 모습은 다른 동남아들에 비해서 필리핀이 굉장히 조촐해졌답니다. 예전에는 필리핀밖에 없었잖아요. 이 필리핀 밤문화의 정보를 분석한 거예요. 현재 필리핀 밤문화는 한국 사람들이 이용할 때 가라오케, 스트립 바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답니다. 마사지나 스파 뭐 이런 것들은 다른 동남아시아 분분마사, 타이마사 뭐 이런 밑에 있는 국가들이 쭉 치고 올라오는 반면에 필리핀에서는 계속해서 10년 전, 20년 전의 밤문화 이런 유형을 그대로 고집하고 있답니다. 그게 쭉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신흥 세력들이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이쪽 신흥, 뭐 미얀마 이쪽 신흥 세력들이 필리핀의 유흥 문화를 보고 얘네가 따라하는 거지. 필리핀 애들은 돈도 투자도 더 안 해요. 거기에 다른 동남아 국가들은 마사지, 가라오케, 스트립 바, 클럽 이런 기존 틀에서 벗어나갖고 여러 가지 다른 유흥 문화들을 파생시키면서 번성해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에코, 밤문화 투어, 풀빌라 투어 같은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밤문화 선택지도 있대. 근데 필리핀에는 없대요. 제가 알기로는 있거든요. 이게 이 필리핀의 이 유흥하러 가는 사람들을 이쪽으로 땡기기 위해서 현재 필리핀에서 떠오르고 있는 유형이 위챗 하나 남아있답니다. 위챗. 근데 이거는 다른 동남아 국가들도 위챗으로 이제 번호 따고 뭐 흔들기 해갖고 이렇게 하는 이런 게 존재한답니다. 거기에 필리핀 밤문화 가격이 10년 전만 하더라도 엄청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었대요. 왜냐? 한때는 동남아로 골프 여행을 간다 그러면 60% 이상이 필리핀, 그 중에 60%에 80% 이상이 클락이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인기가 어마어마했는데 지금은 골프 여행을 태국, 베트남, 그 다음에 필리핀으로 간답니다. 3일에요. 현재 기본적으로 필리핀으로 해외여행을 준비할 때 최소한 1인당 US 500불 정도를 예상을 해야 된대요. 왜 그러느냐? 숙박 비용이 올랐답니다. 거기에 식당, KTV, 가라오케, 스파 이런 것들이 10년 전에 비해서 두세 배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래요. 근데 물가에 비해서 여러 서비스 밤문화 투어와 서비스 인프라가 좋아진 게 아니고 금액만 오른 거야. 원숭이 나오는 건 똑같은데 금액만 오른 거야. 거기에 건물 시설이 너무 오래돼 갖고 그 막 무너질 것 같은 건물들도 많고 금액만 오르고 건물도 그대로고 소파도 씨부레 담배구멍 뽕뽕 나 있고 그냥 썩어 나자빠져 있는데 돈만 오른 거야. 베이 같은데 2,000원 3,000원이었다 8,000원 8,500원 이른다니까 안 좋아지고 시스템이 개선된 거를 볼 수가 없답니다. 거기에 2016년에 두테르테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답니다. 실제로 2016년 여러 마약 상인들하고 마피아 소탕작전을 들어갔고 필리핀에서는 유례 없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전히 필리핀이라는 국가는 총기 소지가 가능한 국가이며 아직까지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필리핀의 보안 인식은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그리고 두테르테는 반미를 지향하고 친중을 중시하는 정치 성향을 보이는데 이게 원인이 있어. 그렇게 반미 친중으로 이렇게 정치 성향의 색깔이 바뀌니까 중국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온 거예요. 인해 전술로. 그러면서 여러 중국 기업들의 투자를 필리핀에 쫙 받으면서 필리핀에 중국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건물 하나에서 애들 퇴근 시간에 셔틀버스가 줄을 쫙 섭니다. 이 건물이 뭐 하는 데냐? 예, 임바, 임바, 임바. <laughs> 사이트, 사이트. 정말이에요. SM몰 앞에 가면은 줄 쫙 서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아무튼 예전에 필리핀 밤문화는 거의 한국 사람들한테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는데 지금은 99% 중국 애들한테 포커스가 맞춰져 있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제 또 떠나는 거야, 다른 데로. 중국 애들이 사람도 많고 인해 전술이 있으니까 한국 사람 10명이다 궁금 중국 애들 300명, 300명. 그래서 필리핀 입장에서 뜻밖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공급이 부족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봉철이 얼굴에 립스틱만 바르고 가도 취향 이상한 중국 애들이 데리고 가는 거야. 한국 사람들이 이용하는 한국 식당이니 겐코 마사지도 지금 없어졌다 그러거든요. 겐코 마사지가 일본식 사우나예요. 한국 사우나인데 마사지도 하고 밥도 맛있고 그런데 중국 애들은 때미는 거 싫어. 애들이 탕 문화가 없어. 걔들은. 겐코 마사지가 없어졌다면 한 25년 정도 영업을 하다가 지금 시점이 그래요. 거기에 이제 월세도 올라, 임금도 올라, 물가도 올라가기 시작해서 필리핀에서 이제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한국 교민이 있잖아요. 이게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필리핀에서 한국 사람들이 이용할 만한 밤문화는 계속해서 사라져가고 있답니다. 거기에 필리핀의 예쁜 여자애들을 미녀, 예쁘다, 이거를 마간다라고 그러고 마간다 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젊고 예쁜 애들이 지금 필리핀에서 빠져나갔답니다. 이 보통 태국이나 베트남으로 가는데 브로커를 잘 만나면 수출이지, 인력 수출, 중동으로도 간답니다. 가갖고 뭐 유흥업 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필리핀에서 버는 수입의 그냥 최소 10배 정도. 그래서 정말 예쁘고 영어 좀 잘하고 이런 애들은 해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따라서 현재 필리핀에 남아있는 마간다 걸들은 대부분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까지 있으며 이는 유흥 쪽에서 굉장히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고 찌끄려 놨습니다. 마닐라에서 그나마 현재 건재한 도시는 유흥의 중심, 필리핀 모든 중심 마닐라인데, 마닐라 지역은 다른 데보다 아직은 괜찮은 상태인데 이 코로나가 1년, 2년 장기화됨에 따라서 수없이 많은 유흥업소들과 식당, 마사지 이런 것들이 폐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마닐라 필리핀 이 밤문화가 퇴물이라고 치기에는 아직은 좀 이르지만 글을 쓴 애 입장에서 볼 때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앙헬레스 클락이 가장 타격이 심하답니다. 왜냐? 앙헬레스 지역은 중국 애들이 관광을 제일 많이 하러 오는 곳 중에 하나래요. 카지노가 많고 골프장 역시 많은데 무엇보다도 앙헬레스 하면은 밤문화, 체크포인트, 그 다음에 코리아타운 요런 데잖아요. 인프라가 아주 잘 구성이 돼 있는데 지금은 2021년에 글 썼을 때는 중국 애들이 95% 이상 빠져나갔으면서 예쁜 애들이 싹 다 빠졌대요. 그러면서 상가 임대가 엄청 비싸졌었는데 대부분 이제 공실로 남아있고 또 건물도 노후화되고 그래서 향후 몇 년간 대표적인 필리핀 밤문화의 퇴물 지역으로 1순위에 해당될 전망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석을 해놓고 이제 필리핀 한물 갔어. 야, 끝이야. 애들도 다 못생기고 다 나가고 시설은 노후되고 물가는 비싸지고 중국이 다 버려놨어. 아직 베트남과 태국은 청정지역이니까 베트남으로 와. 태국으로 와. 잘 모실게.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끝까지 들으시니까 알겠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형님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도 보도가 많이 되지 않습니까? 자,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1000만 관객을 넘은 범죄도시 2. 범죄도시 2의 모티브가 세부 필리핀 공장, 필리핀 살인공장, 세부에서 납치해갖고 뚱이하고 김석종이, 최세용이 이런 애들이 다 납치해갖고 죽이고 엄마한테 시체라도 찾아갈 것 같으면 돈 보내라. 이런 새끼들이에요. 이 모든 사건의 발단과 시발점이 어디에 있느냐? 이런 사이트에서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어디에서 보고 했어요? 그러면은 사이트, 현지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사이트 아니면 여행 같이 가실 분, 요런 혼자 가는 여행 동반자 구합니다. 아, 저 필리핀에 유학 왔는데요. 맥주 한잔 하실 분 안 계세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 근데 저기서 일행 또 한 분 만나기로 했거든요. 아, 예. 차 등 문 열고 안쪽에 태워. 그 다음에 앉아. 저 앞에 가갖고 200m 앞에서 두 명이 더 타. 그때서부터 뒤에서 마스크를 씌워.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야, 이거는 죽으라고 때리는 거구나. 복면 씌워진 상태에서 쇠파이프 같은 걸로 그냥 막 갈겨버리는 거예요. 막 갈겨. 야, 이거 겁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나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모티브가 된 게 많아요. 언제 봤다고. 저 새끼를 어떻게 알아? 필리핀에서, 외국에서, 캄보디아에서, 마카오에서 어디나 마찬가지. 외국에 나가면 제일 조심할 1순위가 이유 없는 친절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어떤 걸 줘서 먹어도 안 되고 키워도 안 되고 씹어도 안 되고, 길바닥에 1불짜리가 떨어져 있어. 중국에선 그런 일도 있었거든요. 돈다발을 떨어뜨립니다. 진짜로 꽌잡에서 있었던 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돈다발을 떨어뜨려요. 일부러. 그럼 한국인 줄 알고 떨어뜨려요. 아, 한국 사람이 돈 주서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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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떨어졌어요. 쉬어봐. 이런 개새끼. 야, 내가 2만 위안 떨어뜨렸는데 이 씨부레 왜 15,000 위안밖에 없어. 너 따라와. 이렇게 가갖고 돈 뺏고, 진짜로 있었던 일이에요. 많이 있습니다. 우연을 가장한 만남. 맥주 한잔 하시지요. 아, 여기 나 좀 와서 봤는데 유흥 여기 존나 재밌어요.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유흥 말 통하는 한국에서 하죠. 한국에서도 업동이한테 업혀가는 세상인데 술 먹고 해롱되면 그냥 끝나는 거야. 돈만 뺏기면 되는데 이것까지 간다고. 너무나 위험하고 무서운 세상이니까 유흥한다고 특히나 외국에 같이 가는 거예요. 등치 큰 애들, 동남아 애들이 조그맣고 그래서 이 등치 크고 이런 사람들 사실 좀 무서워요. 총 앞에는 아무것도 안 되지만 원터치 까면은 얘네 그냥 날라가거든. 못 먹고 헐벗고 그냥 막 뼈다구밖에 없고 나이 먹고 그 더운 데서 무슨 힘을 쓰겠어요. 그러니까 등치만 80kg, 100kg 나가시는 분들은 그래도 혼자는 안 돼. 두세 명 다니면 못 건드려. 사실 못 건드리거든. 근데 혼자 가갖고 경비 좀 아낀다고, 아, 이 사람이 유흥 알려준다 그랬어. 아, 나보다 좀 아는 것 같아. 못 돌아오시는 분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다시 구아뽀로 넘어옵니다. 이 구아뽀는 개인적으로 업소녀들을 별로 안 좋아한답니다. 왜냐? 업소녀들이 얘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머릿속에 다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나는 그저 그냥 수없이 많은 손님 중에 하나, 나한테 찝쩍거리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이런 애들이 50명, 100명이야. 그런 애한테 굳이 이빨 털고 작업해갖고 뭐 하기도 귀찮을 뿐더러 완전히 절세미녀도 아니고 이것들이 JTB 다닌다고 콧대만 더럽게 높은 거예요. 이러면서 필리핀에서 유흥은 거의 질린 적이 없대요. 필리핀 유흥은 거의 뭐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목표를 달성을 합니다, 애들이. 그래서 성과가 쭉 올라왔어요. 그러면 회식을 딱 시켜주러, 야, 말라떼 어디로 황소막창으로 와. 이거 말라떼로 딱 불러갖고 부르면 이제 스타렉스하고 하이에이스 좀 모자란 애들은 택시 타고 오라 그러죠. 리니지가 매주 수요일 아침이 정기점검 서버 다운이래요. 그래서 이제 자동빵으로 화요일 밤이 휴무였답니다. 회식은 화요일 날 하는데 주간 업무 끝나고 이제 쭉 만나고 11시, 12시, 11시쯤 모여갖고 밥 먹고 뭐 하고 JTB로 갑니다. 얘네가 또 제일 좋아하는 게 삼겹살 맛이랑 무한리필 삼겹살 있잖아요. 필리핀 애들이 소맥을 타먹는다니까. 삼겹살 맛을 어떻게 알아갖고 엄청 유행했어요. 그 삼겹살 맛이라는 게 체인점 100개도 더 생겼어요. 500페소. 줄 서서 뭐 100명씩 줄 서 있어요. 그렇게 이제 1시 정도에 밥을 먹고 JTB로 갑니다. JTB로 가서 필리핀 직원들 싹 데리고 뭐 열 몇 명씩 데리고 손님이 없고 한가한 데를 찾아요. 원래는 한국 사람 한두 명 가면은 뭐 몇천 페소 나오거든요. 방 하나에 얼마, 기본 차지 얼마, 뭐 얼마, 뭐 얼마, 뭐 얼마. 근데 이제 마담하고 협의해서, 야, 필리핀 애들이야, 니네 동네 애들이야, 이거 까지 마, 로컬 프라이스 갖고 와. 그래서 두당 1,000원, 1,000페소. 그 다음에 더 이상, 야, 시간 오버된다고 뭐 달라 그러고 tax 붙이고 뭐 넣었다고 이런 거 없어. 야, 술 무제한 갖고 오고 많이 안 먹어. 소주하고 맥주만 먹을 거야. 그리고 여자애들은 다 초이스 하는 조건으로 두당 1,000원 어때? 처음에는 뭐 이 병신인데 한 달에 한 번씩 오고 자주 오니까 그렇게 해갖고 이제 1시에 가는 거야. 왜? JTB가 3시에 마감이라 1시에서 1시 반에 가. 그러면 얘들도 끝나고 JTB 애들이랑 이게 되잖아, 이게. 왜? 따갈따갈 필리핀 애들이니까 서로. 그렇게 리니지 작업장 애들하고 필리핀 JTB 애들이랑 뒤에서 또 만나요. 그래갖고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애들이 또 부지기수였대요. 얘네 회사에서. 그 다음에 헤어진 애들도 많고. 얘는 구아뽀는 이제 늘 인원수 대가리수 맞춰갖고 돈만 내고 그냥 초이스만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사장이 이 대가 있어, 애가 어린애가. 사장이 거기서 시불에 앉아있으면 뭐 얘네가 작업을 제대로 하겠어요. 그러니까 얼마야? 초이스에서 오케이. 돈 먼저 딱 주고 나온답니다. 거기 이제 업장에 아가씨가 부족하면은 두 군데 가게 두 개 찢어. 그러고 나서 이제 JTB 3시쯤 끝날 때쯤 가보면 한국 사람들이 JTB를 가잖아요. 그러면 손님이야. 그냥. 우리나라 단골 룸사롱에 외국인이 왔어. 외국인이 왔으면 외국에는 출장 왔다가 놀러 왔다가 가는 거잖아요. 아니 JTB 애들이 one night을 걔네랑 하겠냐고. 완전 다르대요. 필리핀 여자애들이 한국 사람들이랑 있는 거는 일하는 거. 왜? 업무차 술 따르고 그리고 술도 먹기 싫고 그냥 뭐 한국 사람들이 자꾸 먹이잖아. 씨부레 저 늙은 배 나온 새끼. 젊은 애들은 또 괜찮아요. JTB 가는 형들이 다 40대 중후반이지 배볼록 나와갖고 노스페이스 입고 그러잖아. 추리닝 입고 싫어해. 안 먹혀. 그러면 얘네는 이제 그런 게 일이었는데 같이 필리핀 애들 젊은 애들이고 어른 애들 말도 통하고 이 새끼들 뭐 하는 새끼들인데 여기 한 달에 한 번씩 와. 여자애들이 그냥 부어라 마셔라 같이 하는 거야. 따갈로그로 따갈따갈 따갈따갈 하면서 분위기가 한국 사람들이랑 갔을 때하고 필리핀 애들끼리만 집어넣었을 때하고 너무 차이가 나더래요. 3시에 끝납니다. JTB가. 그러면 이제 나가. 왜 퇴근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2차로 더 놀 사람들은 어디 가서 놀고 마음에 들고 여자애 괜찮다 그런 애 있어. 내가 서포트 해줄 테니까 뭐 방도 잡아주고 뭐 그러고 또 커플이 될 것 같고 그러면 추가로 지원도 해주고 모텔비 호텔비도 주고 그랬대요. 제가 말라떼 저 친한 형이 말라떼 베이비 맨션 빠키아오가 지분을 갖고 있는 베이비 맨션 그 스튜디오 타입에서 살았는데 거기 1층에 피가로가 있고 앞에가 서클이에요. 이 형이 새벽 3시에 쓱 내려와. 그 단골 JTB도 많이 있고 그런데 이제 쓱 내려와 갖고 딱 난간에 기대하고 담배를 하나 쫙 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이제 가면서 미스터 초이, 미스터 초이 이러고 이제 가. 떡볶이 만들어줄까 오빠가? 그렇게 해서 많이 데리고 올라갔답니다. 3시에 JTB 끝나면 그 말라떼 서클 그쪽으로 그냥 대가리들이 여자애들이 막 버글버글버글 온대요. 그 중에 아는 애들 하나둘 없겠냐고. 라면 먹고 갈래? 요렇게 해서 라면을 많이 끓여서 먹였다는 그런 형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이제 쭉 나와갖고 막 말라떼 거리에서 막 30명, 40명씩 여자애들, 남자애들, 직원들 3, 40명씩 데리고 가고 그랬대요. 그러면은 JTB에서 나와갖고 술도 먹었겠다 이렇게 막 같이 우 오잖아요. 그러면은 경찰들이 바랑가이에서 그 방범대원이나 경찰관들이 야, 일로 와. 니 뭔데 이렇게 몰려다녀? 어? 이 새끼들 이게 뭐야? 일로 와. 다 이렇게 오는데 구아뽀가 약취를 좀 그때 많이 해놨대요. 내 직원들이야.
어, 그랬어? 알았어. 야, 언제까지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있으면 우범지대니까 너무 오래 모여있지 마라. 그 동네 사람들도 싫어하니까 조용히 빨리빨리 보내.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서 또 이제 쓱 챙겨주고, 그러면서 이제, 예, 구아뽀한테 그 바랑가이들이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그런 정도였답니다.